자, 촬영 당일 기준 내일이 입춘입니다. 바야흐로 봄이 왔습니다. 봄 시즌입니다. 자, 오늘 황제 낚시하러 떠나보겠습니다.
출항합니다. 여기가 경주 전촌항입니다. 속이 뻥 뚫리죠?
안녕하세요, 마초.
안녕하세요, 바들입니다.
도다리 금어기가 해제되고 오늘부터 자, 도다리낚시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탐사차 한번 나와봤는데 수온이 조금 떨어졌는데 그래도 한번
낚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나이 추부가 아직까지는 막 많이는 안 나오고 싶어요.
구독! 도다리 채비는 편대, 일자 편대 바늘이 양쪽에 하나씩 있습니다. 여기에 청개비 꽂아서 내릴 거고, 자, 편대랑 바늘 3개짜리랑 한번 써보겠습니다. 왔어? 쭈꾸미.
쭉 라면 먹는데 멋집니다.
야,
좋아요.
라면 바로 넣으면 되겠네. 첫수 축하드립니다. 아, 시간 괜찮네. 아, 크네.
먹기 좋고 가위 짭니다.
구독!
오늘 또 선상라면, 오늘은 쭈꾸미 라면.
오늘 배고파가 먹고 시작할게요. 한 젓가락 합시다. 우와. 먹어봅시다. <clears throat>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게요. 축하가 먹으면 되지.
쭈꾸미. 저기 타다. 쭈꾸미가.
여기는 이제 대가리 한번 먹어볼게요. 내일 먹물 있는 거 먹통이 이걸 씹었거든요. 고소하네. 오징어 내장 통순대 있죠? 그맛 나네.
아, 뜨거워. 이거 봐.
좀 씻고라고. 아이고 튀김.
해물 한 마리 들어갔는데 국물 한번 봅시다. 해물맛 나는가? 안 난다, 안 난다. <laughs> 안 난다.
도다 나나.
호 안 난다. 너구리 한 마리 훨씬 낫다. 해물만 느끼려 그러면은 너구리 잡으면 너구리.
자, 라면도 다 먹고 이제 낚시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낚시 집중하소.
화이팅!
이제 낚시 한번 해봅시다.
갑시다.
야, 뭐 하나 물었다.
뭔데?
물어. 용치.
에이. 아, 됐다, 니는 마.
방생.
니 방세.
아니, 뭐 있다, 뭐 있다. 톡톡 친다.
더 친다고.
응.
그럼 조금 해다.
우와.
용신 올래, 용신 올래. 방생.
왔습니다.
자, 한번 가십니다. 과연 뭐가 올까요? 도다리 같아요.
예, 도다리 갔습니다. 제법 묵직합니다. 오, 올라옵니다, 올라옵니다.
네, 쭈꾸미다.
쭈꾸미, 쭈꾸미스.
하, 오늘 소주 안주 잘 나온다, 오늘 마.
아,
소주 안주, 마, 오늘 마.
자, 쭈꾸미스 머리 봐라.
쭈꾸미, 크네.
와, 머리 좀 봐라.
크네.
와.
자, 내 주먹만 합니다.
이 안에 또 길쭉하네.
와.
뭐 있나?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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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예.
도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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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. 쓰라쓰라하네. 조금만 또.
오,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야. 야, 조금 대가리 봐라. 문어다, 문어. <laughs> 대가리 벗어. 아이고야. 이제 긴 쇼 들어갑니다.
이거는 이제, 뭐 식지도 않으면 귀찮아갖고, 막.
자, 긴 쇼. <laughs> 와, 짐승, 짐승. <laughs>
맛있어.
와.
좋아돼. 다리 한 두 개 뜯어먹고, 나머지 나눴다가, 저녁에 또 소주 한잔 먹고.
자, 짐승, 짐승. <laughs> 야, 참. 아이고, 만나나.
고소하다니까. 다섯 개는 애기 넣었다. 저희 좀 이따 먹게요.
구독! 또 왔어?
조금만 씹어 먹고, 이런 조림에 또 조금 남는 것 같다, 이거.
어, 그래?
뭐가 힘이 안 쓰네.
가재미.
아니면 이거.
가재미, 가재미. 자, 가재미 왔습니다.
아, 나 만지 좋다, 마. 뻥 뚫리는 속이 마.
왔어요? 이거 물었습니다.
요거는 씨알 좋다, 도다리네. 도다리네, 모르겠는데, 요거. 씨알 있네. 터져붙다.
어?
터져붙어.
빠졌어? 자, 도다리 낚시는 요 꽂아놓고 낚싯대 끝 한 번씩 보면 됩니다. 입질 오면 앞이 톡톡 떨어요. 그리고 이렇게 꽂아놨다가 한 번씩 가서 낚싯대 빼가지고 고패질 한 번씩 해주면 됩니다. 요런 거.
자, 왔습니다. 힘 좀 쓴다. 제법 쓴다. 성대, 이거.
와, 뭐 그만 끌고 가노?
터졌다, 이거.
야, 터졌나? 쫙 끌고 가도 많아.
터졌다. 좋아요!
도다리 탐사차 2시간 조금 넘게 낚시했는데 도다리는 구경도 못했습니다. 오늘 조황 꽝입니다.
개땅도 없습니다.
<laughs> 쭈꾸미 3마리에 까재미 하나. 이래가 될라.
개뜨나.
조만간 다시 도다리낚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 한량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.
좀 눌러주세요. 띵동, 띵동, 띵동.
자, 고맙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자, 철수하자.
맛있어.
자, 이제 들어가겠습니다.
이 뭐고? 또 걸린다 받아.